광주CBS 주간 교계 소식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에서 영광 법성교회를 한국 기독교 순교사적지 5호로 지정하고 이를 기념하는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에베네셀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한 예장합동총회장 이승희 목사는 세상은 우리의 믿음을 찬탈할 수 없다는 것이 교훈이라며 믿음이 승리한다는 사실을 후대에 전수해야 할 책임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순교사적지 지정식에서 법성교회 이병화 목사는 위기의 한국교회에 순교신앙을 일깨우는 데 앞장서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를 위해 순교자를 발굴해 등재하고 순교 전시관을 건립하는 등 다음 세대가 순교신앙을 계승하도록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법성교회는 한국전쟁 당시 김종인 목사와 송옥수, 박옥남 집사 등 수십 명의 성도들이 인민군에 의해 법성포 일대에서 학살됐고 이 가운데 7명이 총회 결의로 순교자 명부에 공식 등재됐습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광주 동지방회는 60여 명의 대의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55회 정기지방회를 개회하고 신임원을 선출하는 등 회무를 처리했습니다. 신임 회장 김용문 목사는 지방회장으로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산하 교회들의 어려운 점을 잘 살피고 연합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장하는 지방회가 되도록 섬겨나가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회의에 앞선 개회예배에서는 직전 회장 강성호 목사가 서로 종노릇하는 지방회라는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한편 광주 동지방회는 지난해 4개 교회가 전입하고 1개 교회를 개척해 42개 교회, 5개 감찰로 확대 구성됐습니다. 광신대학교는 2018년도 정기 졸업예배와 학위 수여식을 진행했습니다. 전체 이사장 나학수 목사의 사회로 시작된 졸업예배에서 예장합동총회장 이승희 목사는 하늘의 소리를 들으라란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그 마침의 자리, 졸업의 자리에
이승희 목사는 졸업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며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사람, 이웃에게 기쁨을 주는 사람이 되고 선택의 기로에서 믿음의 결단을 하는 성령 충만한 사람으로 살아가라고 당부했습니다. 정규남 총장도 훈사를 통해 강하고 담대한 주의 종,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주의 종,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종으로 살아감으로 형통케 하시는 주님의 복을 누리는 졸업생들이 되길 바란다고 축복했습니다. 이번 수여식에서 이판용 정의행 목사가 철학 박사 학위를 받았으며 양병국 목사 등이 목회학 박사 학위를 받는 등 총 315명의 졸업생이 학부와 대학원, 평생교육원 등을 통해 배출됐습니다.
한국 기독교장로회 광주전남 5개 노회 주관으로 문익환 목사 방북 30주년 기념 평화통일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서 민주평화당 박지원 국회의원은 내가 본 변화하는 북한이라는 주제의 강연에서 네 차례 북한을 방문하며 지켜본 북한은 완전히 변화되고 있고 30여 년 전 통일을 향한 열정으로 방북한 문익환 목사님은 평화통일이 사명이었다며 그 뜻을 이어 평화통일에 민족의 힘을 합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목포 제1노회 주일학교 연합회가 어린이들의 달란트를 뽐내는 신앙 경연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성경고사와 찬양 율동 경연 등에 앞서 열린 개회 예배에서 새 목포 제1교회 김광신 목사는 읽고 듣고 배워야 할 성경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김광신 목사는 하나님이 숨을 불어넣으신 것이 바로 성경이고 성경을 가까이 하는 사람에게 은혜와 복을 주신다며 어려서부터 성경을 제대로 읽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라고 권면했습니다. 이어서 아동부의 성경고사와 성경암송, 유치부의 찬양대회와 성경암송대회, 성경쓰기 대회 등으로 어린이들이 자웅을 겨뤘습니다. 목포 양동 제1교회가 영암 대불의 YJC 인터내셔널 처치 확장 이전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번 감사예배에서 곽군용 담임 목사가 너희 장막터를 넓혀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곽 목사는 다문화 외국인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영어로 설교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필리핀과 베트남, 중국, 이집트, 그리고 예멘 등 많은 외국인들이 모여 다양한 공연과 레크레이션 등으로 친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별히 기대하기는 이 대불과 3호 인근 지역에 있는 많은 외국인들이 있는데 많은 외국인들이 복음을 듣고 또 예수님 영접하고 세례도 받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세워진 그런 교회입니다.
YJC 인터내셔널 처치는 목포 주변 이주노동자와 다문화 가정, 해외 유학생 등 외국인을 대상으로 세워진 교회로 다문화 선교를 통해 많은 외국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좋은 부모 커뮤니티는 성경적 부모가 돼 출산, 양육, 교육에 힘쓰자라는 주제로 좋은 부모 되기 영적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목회자와 성도 등 300여 명이 모인 가운데 열린 이번 세미나에서 당진 동일교회 이수훈 목사는 우리 자녀를 세대를 분별하고 세상을 이기는 지혜 있는 자녀로 양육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이 목사는 또 다니엘처럼 자녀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세워가야 한다며 어려서부터 가정예배와 큐티 등을 통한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해 세상에 흔들리지 않는 자녀로 키워갈 것을 당부했습니다.
해남 시등교회는 마을 주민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13기 시등 은빛대학 개강식을 열었습니다. 은빛대학장 시등교회 문무근 목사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주제 말씀에서 하나님과 함께할 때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이 기쁨과 감사는 곧 즐겁고 건강한 노후가 된다고 전했습니다. 장건식 황산면장은 인사말에서 앞으로 은빛대학의 건강하고 품위 있는 노인의 삶 보장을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행정적 지원을 하는 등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광주CBS 주간 교계 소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